저 왜 안 맞아? 맞네.
예예 하세요. 깡패 조합인데 이거.
오, 뭐야. 수학이 위에 바뀌었어.
둠피. 아, 자리야구나.
탈론 조합이다, 탈론 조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론 딜러들.
어, 뭐야, 저거. 아, 둠피스트는 거기 힐한데?
상대들 라자. 라자 메르시.
어,
아유 내 화강.
힐 좀. 근데 거기 가면 힐이 안 돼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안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겐지가.
예, 뒤에 가고 있어요.
컷.
나이스.
<laughs> 누가 죽겠어요, 안 돼? 기다려봐요. 빼꼬배, 빼꼬배, 빼꼬배. 위에, 위에, 겐, 위에 맥크리. 어, 헤어졌는데. 까비. 나 아파.
나이스.
라인 지었다, 라인 지었다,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아이고.
이거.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방벽 감사해요. 이 층 맥.
아, 저는 뭐. 한 대 맞췄다, 이거.
맥크리 한방, 맥크리 한방. 아이고.
안 돼, 안 돼, 루시안.
뒤로 와, 뒤로 와.
아, 아, 힐.
좀 뒤로 뺄게요. 예, 겐지님이 이거 맥크리 좀 봐야 되는데.
공정하게. 뽕 있어요, 뽕. 겐지는 공면, 겐지는 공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정, 자리야 정면.
이거, 육십이 퍼센트.
아이고.
라인 되었어요. 아!
아, 여기서 밀리네. 아, 모이죠 모이죠. 일단 모여서 가야죠.
플랜 B. 플랜 B 예상이 안 들어가는데?
두 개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두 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뭐야, 왜 죽어, 저거. 라인, 라인 볼게요. 어, 뭐야.
아, 저걸 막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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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워. 어우, 이게 뭐야. 어우, 너무 자식이야.
아! 라인 궁온 곧. 라인 궁온. 메르시 이 층.
아, 그냥 못 봤어. 아이고.
아. 인선.
석양을 못 보냐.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요.
일단, 일단 다 모여가죠.
아, 라인 너무, 라인, 라인 들어가시는데?
라인 잡아요, 라인.
라인 배, 라인 배, 라인 배, 라인 배.
맥크리랑 메르시, 맥크리랑 메르시 봐야 돼요. 나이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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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라인은 제가 이길 수 있어요. 맥크리 봐요. 맥크리랑 메르시만 보면 돼요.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이제 좀 풀린다. 리퍼, 리퍼인가? 아, 자리야구나. 어, nice, nice.
재웠다. 근데 나 죽었다. 댓글 지웠어요?
Nice! 아, 맥크리 징그럽게 죽네.
아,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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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저 자요?
아이고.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통갈.
저 맥클이랑 메르시 이거 주- 집중적으로 봐야 돼요. Oh shit. 아, 씨발.
아이고.
아, 쏘리 쏘리. 아, 이거 팀복키 누르다 궁키 눌렀네, 씨. 아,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조졌다.
아이고.
안아 죽었어, 안아 죽었어요. 오, 나이스 라인. 라인 다 못 갚는다. 와우. 와, 내 말투 갚는다.
와줘야, 와줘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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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자리야 컷. 아, 나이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힐 밴, 아, 뭐야, 힐 밴 당했어.
저랑 자리야님이랑 모이라님 그 셋이서 지금 화물 좀 밀고 있을게요. 어그로 좀 끄시다가 안 되면 바로 화물 쪽으로 붙으세요.
겐지님 공면.
아, shit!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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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Sorry.
이겼다. 아, 못 잡았어, 못 미친. 힐 안 돼, 힐 안 돼. 막, 막혔어. 통갈, 통갈.
아이고.
겐지가 이거.
아이고, 나 왜 이러냐 진짜. 너무 못한다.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어, 뭐야, 저 끌어, 끌어, 끌어가지고 죽었어.
와, 저 상태에서 석양을?
마지막 갈 수 있겠다, 마지막 갈 수 있겠다. 들어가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아니야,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쉣! 아, 쏘리. 라인 금방 갈게요.
들어가, 들어가.
좀 버텨주세요. 아이고.
아, 겐지가, 아니, 아.
어, 나이스 윈서님 공격. 라인 한방, 라인 한방. 나이스. 화물, 화물 자리야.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 잘했어 잘했어. 우리 그만큼 막으면 돼.
가자.
우리 막으면 돼요 우리도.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야타해야겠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기가 맥을 안 보니까.
아 근데 충분히 이제 포커싱만 해주면 잡아요.
네네네네네. <laughs> 뭔가,
아니 맥크리 하나 때문에 아 이제 싸움 이제 싸움으로 먼저 아주.
맞아. <laughs> 아, 졸려. 자고 싶다. 내가 너무 프리해, 프리해서 그래, 맥크리가.
예.
프리하면 나도 잘 쏘겠다.
누구나 다 저렇게 할 수 있어. 저쪽이 그래도 갑자기 중간에 팀 호흡 갑자기 딱딱 줘, 줬고 또 이 위에서 또 예, 위에서 쏠 때부터 좀 알아봤어 내가.
아니야, 그런, 아니야, 보겸은 아니야. 보, 보겸은 아니야. 아니야, 보겸은 아니야.
아니 보겸은 아니지.
<laughs> 보겸, 아, 하는 거 보니까 놀랍던데, 진짜.
보겸은 아니죠.
그 뭐냐, 그,
아 아까 아까 위에서 땅땅 쏠 때부터 알아봤다니까요 제가.
로, 보겸하는 거 보니까 로드호그로 윈스턴 일 대일 지던데. 네, 충격 먹었어요, 충격 먹었어.
보겸은 컨셉인지 진짜인지 모르겠고. <laughs>
어, 너 옛날 그 말잖아요. 막 보겸이 진짜 반스쿼드 아니냐고.
근데 알고 보니 반스쿼드가 핵으로 밝혀졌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아, 컨셉일 수도 있어요, 근데.
몰라. 근데
어우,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 있어.
맞아.
위도다.
메르시 부좋아.
확인.
겐지 부좋아. 겐지, 겐지 구슬 걸어줬어요.
아래로 가죠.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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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겐지 부좋아.
라인 아래로 갈게요.
어, 자리한테 물린다. 나 자리한테 물려. 자리야, 개빨개. 아니야, 살리지 마. 아이고.
아이고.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자리야 부좋아. 라인 저항 걸어줬는데 이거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아이고.
아유, 자리야, 개빨개.
더, 더, 더 빨개지게 잡아야 돼요, 자리야는. 아이고. 아, 제가 자리야구나, 맥크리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자리야 부좋아.
그게. 아이고.
위도 컷.
나이스. 자리야, 왼쪽. 상대 메, 상대 메르시 궁 썼어요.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부좋아요, 지금. 자리야 부좋아. 이 자식이. 또, 또 숨만 있어, 저 자식이. 라인 죽는다.
아이고.
킬이 없었어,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니바라.
아유, 이 게임도 못 해먹.
아, 못 올라갔어. 라인 부좋아. 라인 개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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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아, 자, 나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뭐야, 자리야, 이거. 자리야 부좋아. 뭐야, 이거 못 라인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나 이거 잡아야 돼.
자리야 컷. 라인, 온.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컷. 안 죽어?
어, 나이스, 나이스 초월.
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볼게요. 자리야 부좋아.
나이스.
겐지 부좋아.
좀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개피. 아, 오케이. <laughs> 미안해요.
애들 온다, 온다, 온다. 어디로 올지 모르겠지만.
거기 걸러 가, 걸러 가, 걸러 가고 있어, 애들.
걔,
한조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아나 부좋아. 자리야 개피 컷.
여기서 막아요.
오, 잠깐만, 일로, 일로 오잖아, 애들. 라, 이거 나 못 못 못 못 못 초월, 초월. 아, 이게 안 보이는데? 제발 초월 나와.
어?
아, 초월.
이거 웬일이야?
십칠 퍼센트 저래. 빨리 빨리 초월을 빨리 채워야겠다. 십팔, 내 팔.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라인 좋아. 아, 밀려.
나이스 초월.
와, 왜. 아이고, 라인 뛰어들면.
아이고. 아, 이상한 곳에 뛰어들었네.
메르시, 메르시 좋아. 메르시 개피인데.
나이스 부활.
아, 초월 켜졌는데 초월 켜가 안 들어왔어. 아나 좋아.
나이스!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컷. 자리 좋아.
자리 어딨어?
남은 시간 육십 초.
그래서 얘, 얘도 버텨요, 얘도 버텨.
한조 좋아. 어, 어, 켜줬고.
어, 나이스. 메르시 발키리 있었어요, 상대.
아이고.
상대 메, 메르시 발, 발키리.
자리 개피.
저 라인 백방 궁 있다, 저, 저도.
남은 시간 삼십 초.
아이고.
뭐야.
자꾸 뭔가 내 초월이 없을 때 궁이 들어오네.
아, 내궁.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남은 시간
아이고. 아, 일 분 삼십 초.
자리 좋아. 자리 좋아.
메르시, 메르시 봐주세요, 메르시.
자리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아이고. 누가 앞에, 누가 앞에, 누가 앞에, 좋아요. 앞에 힐 안 돼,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나 배 아파. 아이, 아이, 나 지금, 애신이, 이거 배 아파, 지금 못 살아. <laughs> 정말 고마워, 살려주네.
일 분.
겐지 좋아. 나 초월 있어요?
육십 퍼센트. 라인 곧 차요.
자리하공이나 겐지공 들어오면 쓸게요. 자리하고 좋아. 아이고, 라인 좋아.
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반피. 아, 맞네. 아니야, 쓰지 말지.
아이고.
아, 이거, 메르신나.
부숴!
안 맞았어.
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저거 맞는다고? 좀 뺍시다, 이거. 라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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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디바가 잡았어요, 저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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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여기 진전에 미안하다. 오케이, 컷.
나이스! 어, 나이스, 이겼다. 어, 이겼다, 이겼다.
최고의 플레이.
어, 뭐야.
좋아요.
내가 씨.